남의 차를 훔쳐 달아나다가 사고를 낸 중국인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사고로 12명이 다쳤고 훔친 차량에는 차주의 배우자도 탑승하고 있었지만 그대로 몰고 달아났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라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흰색 SUV 차량 한 대가 빠른 속도로 역주행하더니 정차돼 있던 차량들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충격으로 날아간 차량은 인도 위로 자전거를 타던 남성 앞으로 아슬아슬하게 전복됩니다. 이 사고로 다른 두 대의 차량이 파손되고 운전자와 동승자를 포함해 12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차가 뒤집어져서 인도 앞까지 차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에어백이 잘 터져서 그나마 안에 계신 분들은 그나마 크게 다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천만 다행입니다.
사고를 낸 운전자는 20대 중국인 A씨. A씨는 사고 1시간 전 택시요금 문제로 택시기사와 시비가 붙어 인근 지구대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50분 뒤 인근 편의점 앞에 정차된 SUV 차량을 훔쳐 달아나다가 사고를 낸 겁니다. A씨는 차주가 차량의 시동을 끄지 않은 채 편의점에 들어간 사이 차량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차량 뒷좌석에는 차주의 배우자가 타고 있었는데도 그대로 몰고 달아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부가 타고 가다가 이제 편의점에 이렇게 물건 사기 위해서 남편분이 이렇게 자리를 잠깐 비운 사이에 이 차를 끌고 간 거예요. 그래가 끌고 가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그렇게 된 거고.
A씨는 당시 음주나 마약 투약 상태는 아니었으며 불법 체류자도 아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행히 사고로 다친 12명 모두 큰 부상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A씨 등을 상대로 구체적인 사고 경위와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